보호자들이 뭔가 이렇게 아우성할 때라든지 얘기할 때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것들 얘기할 때 아니면 환자들은 이제 뭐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좀 투석 병원 투석 환자들이 좀 많거든요.
음.
저희가 이제 혈관 투석혈관 전문적으로 좀 하다 보니까 근데 투석 환자들이 약간 고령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이제 고령 환자분들을 보고 있으면 같이 좀 처지긴 해요. 나 아프다 그러고 힘들다 그러고 투석 환자분들이 많이 힘드시거든요. 생활하기가 좀 많이 불편하고 하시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점이 좀 힘들어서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 푸는 법을 잘 모르니까 할 줄 아는 게 몸 쓰는 거밖에 없다. 그래서 처음 운동 접하게 됐고 그래서 그게 계속 이어져 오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 관리를 해야 돼. 운동하기 전에는 확실히 먹는 걸로 풀었어, 먹는 걸로.
음.
그냥 진짜 와서 피곤하니까 배도 고프고 힘드니까 막 먹다 보면 그 달달구리한 것들 먹다 보면 <laughs> 뭔가 이렇게 빵, 빵, 빵 하면서 아, 좋다 이러고 그러고 있다가 그냥 그대로 잠드는 거지.
음.
<laughs> 근데 운동하고 복싱 배우고 나니까 어 좋더라고. 맞을 때도 이게 쾌감이 있어. 때릴 때 물론 <laughs> 때릴 때도 쾌감이 있는데 맞을 때도 뭔가 이렇게 팍 도파민 터진다 그래야 되나? 이거 팍 맞으면 뭔가 아 <laughs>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저한테 그런 소리를 많이 했거든요. 끈기 없는 놈이라고. 왜냐면 중간에 뭐 하다 말고 하다 말고 뭐 안 맞는다고 그만두고 안 맞는다 그만두고 뭐 이거 하다가 뭐 저거 하겠다고 따로 가고 이거 이거 하다가 저거 한다고 하고 아버지 맨날 그랬거든요. 그거 하다가 되겠냐고. 하나를 끝내놓고 딴 걸 해야지. 중간에 그만두고 그러면 뭐가 남냐. 그래서 그때부터 오기로 오기로라서 그냥 계속 다녔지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
어, 저는 개인적으로 뭐 사회생활이라든지 음, 복싱 뭐 이런 거 다 일찍 시작했다고는 생각 안 하고 좀 늦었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 일도 실습 나갔을 때, 제 나이 때 실습 나갔을 때 거의 한 일곱, 여덟? 이때쯤이었는데 그때쯤이었으면 병원에서 이미 제 나이 또래 선생님들은 벌써 막 오 년 차, 육 년 차 이랬거든요. 그래서 하... 어, 그러다 보니까 조금 위축되는 것도 있고 있었긴 했는데 크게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늦게 나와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앞으로 어떻게 그랬으면 좋을까? 근데 저도 크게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그때그때마다 그냥 이렇게 꾸준하게 그냥 하던 길 하다 보면 생기겠지, 할 수 있겠지, 길이 있겠지 생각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고, 또 복싱도 그냥 하다 보면 늘겠지, 늘겠지, 늦게 시작해서 늘겠지, 늘겠지 하다 보니까 체육관에 있는 그 아니라 더 넓은 커뮤니티, 그래서 귀인들도 많이 만나고 복싱을 좋아하는 사람들, 그리고 잘하는 사람들, 프로 선수들 꾸준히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길이 또 생기고 인연도 생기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많은 고민들, 걱정들 하지 마시고 그냥 하던 길 꾸준하게 하시면 꾸준함이 엄청나게 여러분들의 큰 힘이 그리고 많은 것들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.